이벤트, 인터뷰. 아니? 아니?
예고편?
<laughs> 이벤트.
<laughs> Congratulation.
Congratulation. Congratu. 이거 가사 몰라?
아, 그만합시다.
네.
네.
네. 축하.
뭘 축하해요?
여러분, 저희 닥터꾹꾹의 구독자가 100명을 넘었습니다.
응?
방금 이 시간부로 157 딱 떴어요.
우리 인사 한번 합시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수의 영상도 올리지 못했는데 이렇게 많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런 의미에서 작은 이벤트를 준비해보았어요. 저희가 이번 편을 올리면 그 밑에 댓글로 닥터꾹꾹이 다뤄주었으면 좋겠다 하는 질환이나 증상, 아니면 저희한테 그냥 간단하게 궁금하셨던 점 이런 것도 편하게 좀 댓글로 많이 좀 달아주세요.
달아주시면 저희가 궁금하기도 해요. 이게 적극적으로 되게 반영을 하려는 이유가 같이 찍어주시는 분도 수족냉증 벌써 기호 1번 주셨고요. 여러 가지 달아주시고 저희가 달아주신 분들께는 감사의 마음으로 소정의 선물도 좀 준비를 할 예정이니까 질환이나 증상 댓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세요. 댓글이 아니라 메일 주소잖아.
맞아요. 메일 주세요.
<laughs> 질환이나 증상 메일 주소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메일 주소로 선물 어떻게 드려요? <laughs>
그건 나중에 하면 돼요.
<laughs> 다시 할까요? <laughs>
아니야.
아, 죄송해요.
아니야. 그만해 이제.
하시면 돼.
네. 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더 재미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꾹빠.